음, 이게 음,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너네들이 잘한 발표랑 못한 발표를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어, 그거를 예시를 들, 들어주려고 동영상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음, 자, 이 동영상을 같이 한번 봐봅시다. 일단 앞부분에 있는 삼십 초만 한번 봐볼게요. 아, 자, 이게 일단 영어로 진행이 되는데 영어를 뭐 잘 듣는 친구는 뭐 내용 캐치해도 되지만 일단 이 사람이 두 사람이 나올 거거든요. 일단 내용은 똑같아요. 뭐 스트레스가 어떤 식으로 발병하는지에 대한 얘기인데 그것보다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또 뒤에서 발표하는 사람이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누가 더 좋은 발표를 하는 것 같은지를 한번 봐보세요.
The British imposed a lot of unpopular taxes on the American colonists and didn't let them elect representatives to the British government. In retaliation, the Americans started to boycott. Good morning.
자, 지금 여기까지가 일단 어, 앞부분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라고 할게요. 음, 그 사람의 발표가 끝났어. 자, 이제 다른 사람, 이 까만 옷을 입은 사람의 발표를 한번 봐볼게요.
Today I'd like to talk about the causes and effects of stress and how to cope with stress. Stress has many causes, including trouble sleeping, depression, or lack of
자, 지금 여기까지만 일단 봤는데, 어, 자, 앞부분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은 어떤 식으로 발표를 했었는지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The British imposed a lot of unpopular taxes on the American colonists and didn't let them elect representatives
자, 이 사람 시선이 어때요? 대부분은 다 그냥 종이를, 일단 손에 종이를 들고 있고, 대부분은 이제 종이를 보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그렇다 보니까 이 앞에 어, 이 사람의 발표를 듣는 사람들의 표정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to the British government. In retaliation, the Americans started to boycott. Good morning. Today I'd like to talk about the causes and effects
자, 지금 여기까지만 일단 봤는데, 어, 발표를 할 때는 사람들의 눈을 봐줘야 돼요. 자, 이 뒷사람, 이 까만 옷을 입은 사람은 일단 처음에 손에 종이를 딱 보, 보고 있진 않죠. 어, 이 사람의 시선 처리가 어떤지 한번 봐보세요.
of stress and how to cope with stress. Stress has many causes, Including trouble sleeping, depression, or lack of concentration. I know how hard it can be to deal with stress. 인트로 영상
자, 지금 여기까지만 잠깐 살펴봤는데, 음, 일단 발표를 할 때는 이 왼쪽에 있는 나쁜 예, 요거 있죠? 아, 오른쪽에 있는 나쁜 예, 요런 식으로 종이를 보면서 그냥 막 읽기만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 음성을 조금 이따 이 어, 동영상 자체를 또 틀어줄 건데, 어, 이 사람은 읽을 때 웅얼웅얼웅얼웅얼 하는 식으로 그 억양 같은 게 되게 지루해요. 어, 하나의 억양으로만 쭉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졸 수밖에 없어. 근데 이 왼쪽에 있는 이 까만 옷을 입은 사람이 좋은 예인데 일단 이 사람은 대본을 다 외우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들이랑 눈을 맞출 수 있는 여유도 생겨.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앞에 사람들이 내 얘기를 잘 못 알아듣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면은 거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주고 사람들이 다 이 이야기는 뭔가 다 알아듣고 있는 것 같은 초기화, 표정 같은 데서 그럼 그 부분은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은 예예요. 음, 그리고 이 사람은 말을 할 때 억양 같은 것도 작은 소리를 냈다가 큰 소리를 냈다가 이런 식으로 좀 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방식의 차이를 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다른 친구들의 발표를 볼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 이렇게 발표의 예시를 보여줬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 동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 얼굴이 나오지 않아도 된다 그랬죠. 어, 그렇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대본을 그냥 그대로 읽으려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대본을 어느 정도는 머릿속에 넣어 놓고 나서 어, 뭐 피피티든 동영상이든 진행을 해야지 좀 더 이 왼쪽처럼 자연스러운 발표가 나온다는 거, 그거를 알고 어, 요 수행평가를 준비했으면 좋겠어서 요 강의를 해봤습니다.